나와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옳지. <laughs> 저리 가. 위험해, 저리 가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왜 이렇게 숨차게 <laughs> 응? 왜 이렇게 숨차게 뛰어다녀? 아가 힘들게. 응? <laughs> 힘들어. 관심 꺼. 어? 퐁키야, 관심 꺼줘. 가서 혼자 놀아. 여보, 저리 가. 혼나. 빵야. 빵야. <laughs> 저리 가. 왜 그럴까? 응? 퐁키야. 나와주세요. 어? 퐁키 나와. 퐁키 너. 빵야. 빵야. <laughs> 빵야. <laughs> 퐁키야, 이거 엄마 금방 하고 놀아줄게. 알았지? 다 했어. <laughs> 아, 왜? <laughs> 퐁키야. 응? 왜 그렇게 귀엽게 해? 응? 아가. 왜 거기 있어? 따뜻하게 덮어줘? 응? 이제 따뜻해? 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퐁키야, 이제 진짜 나와. 어? 빨리 하자. 장난 그만 치고. 퐁키 혼자 놀 수 있지? <laughs> 이제 나와.
아. 퐁키 뜨거운 거 알지? 아, 뜨. 여기 오면 안 되는 거야? 어, 가서 놀아. <laughs> 네, 무슨 소리야? 퐁키 엄마 심심할까봐? 퐁키 혼자 놀았으면 좋겠는데? 네, 이게 무슨 소리야? 응? 누가 콩 그랬어? 응? 어, 누가 이렇게 꼴꼴이 소리를 내지? 나와. 나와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옳지. 하나, 둘, 나와주세요. 아이고, 이거 무거워. 어? 아, 나와주세요, 좀. <laughs> 나와주세요. 어? 좀 나와주세요. 네가 먼저 쓰면 되지롱. 퐁키야. 아유, 콧물이 흐른다. 멈춰야지. 응? 콧물도 안 멈추고. 너무 걱정이 많아. 잠도 못 자고. 자. 자. 아가, 왜? 너무 심심해? 기다린 만큼 기다렸어? 일로 와, 엄마 오이 줄게. 일로 와. 아니, 먹지 말고 그걸로 닦아. 이제 여섯 살인데 이 정도는 닦아야지. 그지?